자, 오늘은 집에 저밖에 없는 관계로 간단하게 라면 한번 끓여 먹을 거예요. 짠. 기생충에 나왔던 채끝 짜파구리는, 그래서 오늘은 목살 짜파구리를 만들 거예요. 자, 우선 돼지 목살, 자, 두툼하게 굵직하게, 어차피 저 혼자 먹을 거니까 두툼두툼하게 잘라놓고, 양파, 짜장은 양파가 들어가야 제맛이죠. 그리고 대파, 대추, 마늘, 생강. 아, 마늘 안 잘려. 툭툭 생강. 준비 끝! 기름을 두르고, 너무 적나? 고기가 노릇하게 구워지면은 간장을 반 스푼만 해서 간장 향을 내주고, 양파, 마늘, 대파, 생강 볶아요. 이게 물 한 컵, 스프 다 넣고, 너구리는 반만. 많이 넣으면, 다 넣으면은 짤 수 있으니까. 짜파게티는 하나 다. 오케이. 이제 여기서 이건 빼놓고, 아, 대충 이렇게 거품 올라오면 그냥 넣어서 삶으면 되지 뭐. 면이 꼬들꼬들 반 정도만 익으면 빼야 돼요. 자, 요 국물이 졸아들 때까지 싹. 아따, 냄새 기가 막히네. 올리브 오일 이렇게 탁 넣어주고, 오케이. 잘 먹겠습니다. 아, 네, 진짜 이 며칠 전부터 먹고 싶었다. 고기.